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조금 도발적인 제목을 잡았습니다. 교회가는게 어때서! 아, 네, <laughs> 이렇게 잡게 되었습니다. 어, 저조차도 참 교회 나오는 게 어, 저는 괜찮은데 주변 사람들이 시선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힘들까라는 이런 이야기예요. 왜 또 이걸 잡게 됐냐면 지난주로부터 벌써 확진자가 하루에 이제 육십 명을 넘어서는 또 이런 시기가 와서 또 이제 다시 사회적 거리두기로 돌아가야 되냐 마냐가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들려서 어, 일단은 그거와 맞춰서 함께 우리들에게 힘이 되는 말씀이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께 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코로나라고 하는 것, 코로나십구라는 것이 이제는 일상이 되었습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연예인들이 최근에 티비, 아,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노래방에서 막 마스크를 벗고 자기들끼리 노는 영상이 어, 온라인으로 송출이 되자 연예인들이 욕먹었대요. 아, 지금 이 시국이 어떤데 어, 연예인이라고 마스크 벗고 막 거기서 뛰어놀고 하면 되겠냐라는 이렇게 사회적 질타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면서도 아, 저는 가능한 어, 마스크를 끼고 여러분들 앞에 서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막 땀띠 나겠어요. 예. 근데도 여러분들 마스크를 끼려고 하는 이유 자체가 영상으로 보고 있는 여러분들 그렇고 현장에 나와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제는 마스크를 끼고 있는 것이 정상의 모-, 뭔가 맞는 모습이고 마스크를 벗고 막 침을 튀고 있는 모습이 오히려 그게 좀 어색한 모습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코로나십구의 상황이 이제는 뭐 특별한 상황은 맞지만 그냥 일상생활로 왔다는 것. 어, 그래서 어, 우리는 교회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의 일주일의 삶 가운데서도 이런 것들을 잘 지키면서 건강을 지키는 여러분을 되어야 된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랑 이렇게 사, 사는 게 당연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원래 그런 줄 알았는데 제가 또 검색을 해봤어요. 뭐냐면은 어, 이 구글에다가 맛집 줄서기란 걸 딱 치니까 뭐가 나왔냐면 어, 뭐 이런 게 나왔어요. 최근, 최근 사진이에요. 최근 사진. 그래서 이게 어디 서울 어디에 있는 맛집이라고 하는데 마스크를 낀 거는 맞는데 다닥다닥 붙어갖고 음식점에 들어가서 밥 먹으려고 줄 서 있는 모습. 또 밑에 거는 최근 아주 이슈가 됐던 거죠. 스타벅스에서 summer ready bag이라고 하는 요 사은품을 증정을 한다고 했는데 이거를 받으려고 그 저희 교회 새벽 예배가 한 다섯 시작 예배 차량 운행을 네 시 정도 하는데 여기 서구청 앞에 있는 스타벅스 있잖아요. 네 시 반에 거기 줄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지? 무슨 일이 났나? 시위하는 줄 알았어요, 처음엔 저는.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저거가 입고가 될 수 있다라는 소문이 한번 돌아갔고 서구청 여기, 여기 스타벅스에 줄을 섰대요. 새벽 네 시 반에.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사람들이 참 뭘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쩔 때는 연예인들이 둘이서 노래방에서 마스크 벗고 노래했다고 저게 사람이냐 이래가면서 막 댓글을 막 욕을 하는데 어떤 것은 저렇게 해서 summer ready bag이라고 하는 사은품을 받고 인증을 하면은 와, 어디서 구했어요? 나도 저거 좀 구하고 싶어요. 막 이러면서 웃돈을 주고 저걸 구하는 모습을 보면은 도대체 뭐가 맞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무서운 건 맞는 것 같은데 도대체 이렇게 맛집에는 항상 줄 서 있고 뭔가 갖고 싶은 거는 뭐 안전하고는 상관이 없다니 조금 의아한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의 기준이 도대체 무엇일까 생각했을 때에 아마 나에게 유익이 되는 거는 그냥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맛집, 내가 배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뭐 위험해도 말 안 하는 거죠. 근데 뭔가 조금 나와 거리가 먼 것은 막 질타하는 모습을 뭐 보게 됐어요. 근데 이런 이중잣대의 모습이 우리 지금의 세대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 우리가 읽었던 성경 말씀이 조금 이제 예전에 쓰여진 거다 보니까 비유가 정확하게 맞진 않지만 오늘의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는 이 당시의 시대를 뭐라고 부르냐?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세대라고 불렀어요. 사실은 여기서 찬양을 할 때 전사님 피리를 분다 여러분들이 춤출 사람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춤추실 건가요? <laughs> 제가 여기서 리코더를 다음 주에 연습을 해서 불어볼까요? 어, 여기서 피리 분다고 춤출 사람 없잖아요. 근데 이 예수님 시대에는 악기도 별로 없었고 또 이게 피리를 엄청 잘 불었겠죠. 신나, 신, 신명나게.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서고 있는 어디서 구석에서 아이들이 피리를 불면은 거기가 약간 춤판이 됐다고 그런가 봐요. 시대적으로. 그런데 어느 순간 어느 시대가 넘어가니까 피리를 부는데 애들이 뛰어놀질 않아. 그러면서 이제 이런 거죠. 아, 라, 라떼는 말이야 피리를 불면 신나게 놀았는데 요즘 것들은 피리 불어도 춤도 안 추네. 약간 이런 느낌이 된 거예요. 근데 그 느낌으로 뭐가 되느냐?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사는 세상에서 사람들이 평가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는 시대가 됐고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한마디로 사람이 앞에서 울고 있는데 도와줘야 되는 상황인데 무시하는 시대가 된 거고, 또 어떤 시대가 되냐? 금식하고 굶어요. 금식을 하는 것은 정말 내가 지은 죄를 하나님께 다 맡기고, 정말 우리가 밥 굶으면은 뭔가 이제 절실한 거잖아요. 그렇죠? 엄마 아빠가 뭔가 내가 원하는 건 안 사줄 때에, 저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제 친구들은 굶는데요. 뭐 갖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굶으면 엄마 아빠가 사준다는 거예요. 저는 굶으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그래서 약발이 안 먹히는데 <laughs> 제 친구들은 뭐 굶으면은 아, 우리 아들 우리 딸 죽으면 어떡해 이러면서, 제가 보기엔 안 죽거든요. 하여튼 우리 아들 딸 죽으면 어떡해 하면서 뭔가 사달라는 거 사줄게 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금식하고 굶어서 그렇게 절실하게 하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이 시대, 이 시대 사람들이 세례 요한 보고 저거 저거 귀신 들렸다. 어, 저렇게 굶, 굶는 거는 귀신 들린 거야. 이렇게 평가를 안 좋게 한다는 거예요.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아, 그러면 이제 굶었더니 귀신 들렸다 평가를 하니까 사람들과 많이 만나서 먹고 마셨어요, 예수님이. 그랬더니 뭐라 하면, 그래, 어, 먹을 것만 탐하는 저런 기독교인들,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피리를 불어도 춤을 안 추고 울어도 울지도 않고 공감도 안 되고, 그렇다고 절실한 마음으로 금식을 했더니 저거 귀신 들렸다고 평가하고, 또 아니 또 굶었다고 뭐라 그랬으니까 먹었더니 저거 봐 저거 봐 먹는 것만 탐한다 그러니까 도대체 어쩌라고가 되는 거예요. 어쩌라고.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거죠. 어쩌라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 이야기를 지금 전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파워틴즈 여러분들, 사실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저도 세상이 교회를 바라보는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 어쩔 때는 정말 이제 코로나십구가 걱정에 대해서 하는 얘기 같은데, 어쩔 때는 맛집 같은 데 줄 서고 막 클럽에 사람이 그렇게 많대요. 막 어, 이, 이, 노는데 술집에 그렇게 사람이 많대요. 그런 데는 뭐 아무런 뭐가 없으면서 그냥 눈에 보이는 몇몇 군데를 자꾸 이렇게 공격을 하는 것, 일부러 좀 그런 걸 부각을 시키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서 도대체 왜 자꾸 사람들이 이런 이중잣대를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도 결국은 오늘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면 바로 이 부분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좀 위에 거 말고 밑에 거만 읽어봅시다. 아, 다 읽어봅시다. 앞에 보시고 시작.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는 말이에요. 이어서 읽어봅시다. 시작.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코로나십구로 뭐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냐 안 지키냐 뭐 이런 거는 모르겠고 행한 일로 인하여서 옳다함을 평가받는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맛집에 줄을 섰을 때 음식이 맛있어. 행한 거잖아요. 그게 좋았어. 그러면은 뭐 좋다는 거예요. 괜찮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생각은. 마찬가지로 교회 사람들이 왔어요. 그랬더니 물론 교회가 막 코로나 확산의 주범이 되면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그거는 무조건 막아야 돼요. 안타까운 거는 뉴스 기사에 보니까 막 몇몇 교회는 마스크도 안 쓰고 예배하고 열 체크도 안 하고 막 예배한다는 거 막, 막 이렇게 그건 좀, 그건 좀 잘못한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외 부분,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아주 이중, 삼중으로 일단은 체크를 하잖아요. 근데 요렇게 할 때는 굳이 욕 먹을 필요는 없다. 근데 그냥 우리끼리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안전성을 지키고 실제로 그렇게 확진에 대한 위험을 낮춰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행동으로 보여준다는 것이죠. 그와 동시에 우리들의 믿음의 삶은 어떻게 되냐? 아무리 우리가 앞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야, 교회 갔더니 좋아, 아무리 설명해봤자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그래, 교회 갔더니 좋으면은 뭐가 좋은데? 이제 그걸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거야. 뭐가 좋은데? 그랬더니 뭐, 아, 갔더니 간식을 줘.
뭐 간식 난 안 먹어. 뭐 이렇게 되면 갔더니 뭐가 좋아. 뭐가 좋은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우리가 교회를 나오는 이유를 이제는 생각을 해야 될 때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생각이 내 생각만이 아니라 우리들 믿음의 삶으로 보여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때에 우리가 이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어야 되는 믿음의 사람들인데 과연 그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냐면 바로 지난주의 이야기와도 이어지는 것인데 예수님처럼 세상을 살아가면 돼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은 그러면 어떠한 삶을 살았냐? 가장 높은 신이라는 하나님의 우편에 있다가 우리들의 죄를 우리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내려왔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들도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저 애보단 내가 잘 살아야지, 저 애보다는 나아야지, 뭐 이런 약간 경쟁 심리는 있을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 애를 괴롭히면서 내가 위로 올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라 한다면 나 스스로 노력을 해서 성실함으로 열심을 다해서 좋은 직장을 얻거나 좋은 대학에 가거나 좋은 성적을 얻는 건 오케이, 좋아요. 근데 믿음의 사람이라면은 저 친구를 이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다 가리지 않고 막 뭐야 뺏기기도 하고 시험지를 빼돌리기도 하고 컨닝을 하고 뭐 이런 것은 믿음의 사람으로 옳지 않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바로 예수님이 했던 것처럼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왔을 때에 사람들에게 인정받았던 것처럼 건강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높아만 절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낮아지는 모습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넉넉함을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좋지 않게 얘기하는 이유가 가장 큰 것이 그것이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들만 알아 라고 하는 이 부분이 제일 커요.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교회에 왔을 때에 문제가 됐던 것이 뭐냐? 저 사람들은 세상의 말을 듣지도 않고 세상 사람들에게 관심도 없어. 자기들끼리만 좋으면 돼 라고 했던 부분이 지금 좋지 않은 이야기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성경의 말씀과는 다른 교회의 모습이에요. 교회의 성경의 모습은 무엇이냐? 우리들끼리만 잘하면 돼? 나만 잘 살면 돼? 절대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재난 문자 왔네요. 마스크 끼고 있, 있으래요. 교회에서 말하는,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의 역할 무엇이냐? 바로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 정도가 아니라 섬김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여러분들의 한 주의 삶도 그렇게 살아가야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내가 교회 가는데 니들이 무슨 상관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믿지 않은 사람들과 좋지 않은 시선을 가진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으로서 보여줄 것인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내 삶으로서 그 이야기를 전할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서 이번 한 주도 코로나십구는 계속될 것이에요. 우리 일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 속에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어떻게 모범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어떻게 성실히 살아갈 수 있는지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던져진 숙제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더 깨어 있어야 되고 누구보다도 올바른 것을 바라보고 사람들을 이끌어야 된다는 그 리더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서 이번 한 주를 살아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앞에 보시면은 삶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근데 동그라미 안에 뭐가 있어요, 없어요? 뭐 안 보이죠? 안 보여요. 우리가 매일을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들의 인생 뭐 없어 보입니다. 어른들 중에 뭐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인생 뭐 별거 없어 하는 어르신들 참 많이 들었어요. 별거 없으시대요. 근데 제가 많이 살진 않았지만 여러분들은 좀 몇 년, 한 이 년 더 살았죠, 제가. 한 이 년 더 산 느낌으로서 삶이란 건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막 엄청난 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없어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위기라든지 시험이라든지 내가 힘든 고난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보여줄게요. 앞에 보세요. 뭐가 되냐? 우리의 삶 가운데에 무언가 시험이라는 것이 비춰졌을 때에 우리들의 삶 가운데는 뭐가 있냐? 바로 감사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 주길 바래요. 이게 무슨 소린가 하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멸망의 길이에요. 시험이라고 하는 것도 세상 사람들에게는 죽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믿음의 사람에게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내가 지금까지 누리고 있는 것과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에 대한 감사의 제목을 찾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파워틴즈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이번 한 주의 삶도 어떠한 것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인생이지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시고자 하는가? 내가 이미 누리고 있으나 깨닫지 못했던 것에 대한 감사를 찾도록 하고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이번 주도 이거 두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교회는 나의 한계와 부족함을 알려준다. 그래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사람도 있었죠. 여러분들은 잠에서 이겨나기 힘든 거 맞아요. 한계가 있어요. 근데 두 번째, 교회는, 따라해보세요. 교회는 시험 속 감사를 선물한다.
적어도 이렇게 영상을 깨서 예배하고 예배에 나온 여러분들은 아까 말한 잠 있어서는 승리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날 같았으면 눈 떴다고 승리의 경험을 못, 못 경험했겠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나온 여러분들은 확실해요. 오늘 아침 잠의 유혹에서 여러분들은 이겼어요. 성공했어요. 성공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의 힘듦과 불편도 오늘의 말씀과 같이 아, 우리에게 감사로 와주는구나. 그리고 그 감사가 나만 감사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그런 감사로 넘쳐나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을 깨우는 것 정말 힘들고 교회에 나오는 것도 이제는 용기가 필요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배에 나온 것 자체가 그냥 평범한 예배가 아니라 우리는 잠을 이기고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을 이겨낸 승리자로서 세상으로 다시 나아갑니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이번 한 주의 삶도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시고 또한 그 승리 가운데에 정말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보다 모범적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언제나 시험과 고통 속에서도 감사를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회 나올 때에